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이백삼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중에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먼저 사십일 절. Versetto quarantuno. Ma Gesù rispondendo le disse: Marta, Marta, tu ti preoccupi e ti inquieti per molte cose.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이 말씀을 구글 번역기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quarantuno. Ma Gesù, rispondendo, le disse: Marta, Marta, tu ti preoccupi e ti inquieti per molte cose.
한 번 더.
quarantuno. Ma Gesù, rispondendo, le disse: Marta, Marta, tu ti preoccupi e ti inquieti per molte cose.
네, 영어로 한번 들어봅니다.
forty-one. But Jesus, answering, said to her, Martha, Martha, you worry and you worry about many things.
네, 한 번 더 들어봅니다.
forty-one. But Jesus, answering, said to her, Martha, Martha, you worry and you worry about many things.
네, 우리 음, 이것을 한번 분석해보면 사십일 절 마는 이제 어, 그러나란 뜻이 되어 있고요. 그러나 어, Gesù는 어, Gesù 예수님, 예수님. Rispondendo, rispondendo는 rispondere의 rispondere 대답하다죠. 대답하다의 동명사. 어, rispondendo 대, <laughs> 대답하면서 le 그녀에게 disse 말했다. 어, dire 원형은 dire 말하다. 이거의 원과거 삼 인칭 단수. 어, 마르타 이름입니다. 이름 마르타. 성경에서는 한국 성경에서는 마르다, 마르다. 네, 마르타. 네, 이태리어는 마르타로 읽겠고요. Tu는 너, 너고 ti preoccupi, ti preoccupi는 염려하다, 염려한다인데요. Pre, o, o, cu, par, si 염려하다. 이거의 현재 이인칭 단수 <clears throat> 가 되어 있고요. E는 이제 그리고 염려하고 어, 그리고 염려하고 또 ti inquieti inquietarsi 이거에 이게 이제 어, 평안을 잃다. 잃다의 이것도 현재 직설법 현재 인칭 단수. Per 뭐뭐로 인해 인해 molte cose 많은 것들. 이걸 굳이 이제 단수로 한번 해본다면 molta cosa 많은 것, 많은 것이 되겠죠. 이것의 이제 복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 많은 것들로 인해서 너가 걱정하고 ti preoccupi e ti inquieti 평안을 잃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주신 말씀인데 이걸 정리해서 뒤에다 한번 붙이고요. 다음 말씀 사십이 절 Versetto quarantadue. Ma una sola cosa è necessaria e Maria ha scelto la parte migliore che non ne sarà tolta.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이것도 구글 번역기로 한번 들어보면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quarantadue. Ma una sola cosa è necessaria, e Maria ha scelto la parte migliore, che non le sarà tolta. quarantadue. Ma una sola cosa è necessaria, e Maria ha scelto la parte migliore, che non le sarà tolta.
네, 영어로 한번 들어보고요.
forty-two. But only one thing is necessary, and Mary has chosen the best part, which will not be taken from her.
네, 한번 더 들어봅니다.
forty-two. But only one thing is necessary, and Mary has chosen the best part, which will not be taken from her.
네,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봅니다. 마는 이제 그러나라고 나왔었고, una sola cosa, 단 한 가지, 단 하나의 것, 이런 뜻이고요. E는 essere, 이다, essere, 어, 이다, 이다, 있다, 있다의 어, 현재 삼 인칭 단수. Necessaria는 어, 네, necessario. 네, 우리 집에 necessario, 어, 필요한, 필요한, 이거에 어, 필요한이죠. 이거 여성형으로 바뀐 형태입니다. 그래서 essere, essere, necessario 하면 필요, 묘하다가 되겠습니다. E는 이제 그리고 이것도 아까 나왔으니까 넘어가고, 마리아, 어, 마리아, 어, 이스라엘에 마리아가 많아서 예수님을 낳은 성모 마리아가 아니고 다른 마리아입니다. Ha scelto, 택했다. 마리아는 택했다. Ha scelto. 이거는 scegliere, scegliere, 선택하다. 이거의 아, 근과거, 가까운 과거 삼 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La parte 어, migliore. Migliore는 가장, migliore 가장 좋은, 가장 좋은 부분. La parte, parte가 부분입니다. 부분. Parte, parte. 밑에 한번 들어볼까요?
Parte, parte.
그리고 migliore,
Migliore, migliore.
parte, la parte migliore 부분을 선택했다. 그리고 이제 요 쉼, 쉼표가 있고 che 하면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이어서 이제 보시면 돼요. 관계대명사 쭉 이어서 자, 쉼표가 없을 경우에는 요 뒤에 부분 이거 하는 앞에 것인데 요 쉼표가 붙고 깨가 나오면 그냥 어, 좋은 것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뭐 하다 이렇게 나옴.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Non은 이제 부정의 아니다. 아니다가 되고요. Le 아까 나왔었죠. 그녀에게 그녀에게 어, sarà tolta. Sarà는 어, 위에 나오는 essere 어디에 나오냐? Essere를 찾아봅시다. Essere 요거에 어, 미래가 되겠습니다. 미래. Sarà는 요 essere의 미래. 미래. 어, tolta는 tolto인데요. 디오엘 또 tolto. 이거는 또 togliere 디오지 togliere 제거하다. 제거하다의 과거분사. 근데 이게 여성형을 만나서 어, 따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essere essere 플러스 과거분사 tol tolto 이제 수동태가 돼요. 그래서 제거, 아, togliere는 제거하다 했는데 제거되다 이렇게 되는 형태, 이런 게 수동 형태가 되겠죠. 수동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녀에게서 어, non le 그녀에게서 sarà tolta 그 선택한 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제거되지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또 정리해서 정리한 거 공부한 걸 붙여넣겠습니다. 이 내용은 나중에 구글, 어, 구글에 있는 어, 블로그, 제가 운영하는 오서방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일하다 보면 마음이 분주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비유를 대면서 하는데, 예수님은 어, 예수님을 섬기는 방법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마음이 어, 힘들어지고 어, 평안을 잃었다면 그거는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어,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불평하고 이렇게 원망하는 마음이 막 들고 있는 것은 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본인의 잘못이다. 이 섬기는 자체, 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인데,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평안을 잃는 것은 본인 잘못이다. 또 그 사람은 또 잘 최상의 선택을 했다. 마리아가 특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최상의 선택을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예수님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면서 많은 이런 마음의 요동치는 경험을 많이 할 텐데요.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정상이긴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고 또 기쁨으로 계속해서 어떤 모양으로, 모양으로 섬기든지 잘 섬겼으면, 기쁘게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